안녕하세요. 희원쌤입니다. 연자TV는 연애와 결혼 생활에 대한 고민을 풀어드리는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연애상담 R&D 브랜드 연애자격의 공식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첫연애, 첫이별에서 재회를 성공하신 분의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데이쌤 내담자분이시고 카페에 후기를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 같이 읽어드릴 거고요. 사실 이별은 여러 번을 해도 익숙해지진 않긴 하거든요. 내가 정말 사랑했고 의지했던 사람이라고 하면. 하지만 특히 첫 번째 이별은 진짜 힘들거든요. 내가 견뎌본 적이 없고 그 이후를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첫 번째 연애에서 이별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정말 여기서 재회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이게 이별이라고 하면 그래도 앞으로 다시 사랑을 할 수 있을까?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진짜 이번이 첫 번째 연애이기 때문에 너무나 내가 아무것도 몰랐고 그래서 실수를 너무나 많이 했는데 정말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께서 보시면 너무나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특히 지금 이분 사례 같은 경우는 상대분이 되게 단호하게 나왔었어요. 이런 얘기를 했대요. 마음이 더 커지기 전에 여기서 그만하자 라고 카톡으로 이별 통보를 받았던 사례였고, 이후에 바로 카톡이랑 인스타를 다 차단을 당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은 어떻게 재회까지 가게 된 건지, 어떤 사연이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바로 읽어드릴게요. 재회 성공 후기. 안녕하세요. 일단 데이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덕분에 저는 오늘 재회를 성공했습니다. 사실 제 연애는 13일 정도 사귀다가 헤어져서 정도 없고 깊은 관계도 아니어서 걱정을 많이 했어요. 과연 내가 재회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연애 자격을 접하게 되어서 상담을 진행했을 때도 확률이 낮아서 환불을 권했었어요. 저는 낮은 확률이어도 제 첫 연애인 만큼 후회 없는 연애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했는데요. 그 결과 다시 한번 돌아섰던 인연을 다시 돌릴 수 있었어요. 재회 후에 바로 후기를 남기네요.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던 데이쌤 정말 감사해요. 하트 하트. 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되게 귀여운 후기죠? 너무나 축하드리고 이렇게 힘들게 재회까지 가신 만큼 정말 앞으로는 꽃길만 걸으시기를 진짜 진심으로 응원드리고요. 이분이 이제 환불 권유를 받았다고 했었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 사실 재회를 100% 가능하다 이렇게 보장을 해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너무나 가능성이 낮은 사례 같은 경우는 알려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어쨌거나 재회가 목적이실 텐데 저희도 안 될 것 같은 사례를 그대로 진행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태까지 비슷한 사례 같은 경우는 성공률이 이 정도였다. 사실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데 그래도 하시겠냐라는 얘기를 해서 진짜 안 될 것 같은 사례는 그냥 환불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환불 대상이었던 거죠. 왜냐하면 배우실 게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가 재회 가능성에 대한 영상도 올려드렸었지만 기본 상담 패키지, 즉 첫 상담을 전화로 하면 70분, 대면으로 하면 90분, 그리고 이후에 후속 상담을 30분 이내짜리를 5회기를 하시면 그렇게 첫 상담 플러스 후속 상담 5회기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상담 패키지가 되는데, 이렇게 총 상담을 6번을 진행을 했을 때 보통 재회 성공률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부분이 재회 가능성 부분이에요. 근데 그걸로 봤을 때는 이제 환불 대상이셨었는데 알아야 되는 것만 다 알고 제대로 준비를 할 수 있으면은 사실 재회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어서 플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재회 가능성이 그래도 60% 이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사례였어요. 지금 요분 같은 경우는 실버 타이밍에 오셨고 재회까지는 23일 정도, 헤어지고 나서 23일 정도 걸렸고 상담 후에 재회까지는 열흘 정도 걸렸어요. 이분은 플랜 상담을 총 159분 사용을 하셨는데, 우선 데이쌤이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어떤 사례였다라고 이제 남겨주신 부분이, 내담자분이 연애가 처음이었다. <laughs> 그리고 서툰 것도 되게 많았고 연인 사이에서 중요한 것들을 놓친 것도 되게 많으셨다고 적어주셨어요. 연애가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 모른 채 얼렁뚱땅 시작이 되니까 남자친구분에 대한 신뢰도가 되게 낮은 상황에서 좀 두려운 것들이 되게 많았다고 해요. 특히 이번 연애가 첫 연애였던 분들은 너무나 공감 가는 마음이죠. 연애를 시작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이 사람을 얼마나 믿어야 하는지 좀 이런 부분이 난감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이 내담자분 같은 경우에 사실 상담받고 11일 만에 재회를 하셨으면 이게 진짜 짧은 시간이긴 하거든요. 이 짧은 시간 안에 데이쌤이 준 솔루션을 모두 소화를 하고 모든 걸 해내신 분이어가지고 데이쌤도 정말 좀 이분에게 많이 놀랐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사실 이걸 다 소화하고 실천하고 재회까지 가는 게 이 짧은 기간에 쉽지가 않은데 정말 어려운 건데 잘 해내주셨고, 시간 자체가 너무 촉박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원래 이제 찾아가기는 엔딩 솔루션이긴 해요. 진짜 모든 걸 다 해봤는데 되지 않을 때, 그럴 때 주로 사용하는 솔루션이고, 물론 제가 상담사들이 시나리오를 어떻게 그려나가는지 설명해 드렸었잖아요. 어떤 케이스 같은 경우는 찾아가기를 앞부분이나 중간 부분에 배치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타이밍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이별을 하고 여태까지 발생한 상황들을 쭉 놓고 봤을 때 사실은 정말 다 잘 준비하고 찾아갔을 때는 가능성을 60%까지 올릴 수 있겠다라는 데이쌤의 판단이 있었어요. 내담자분이 진짜 많이 노력하신 부분은 녹음 파일 진짜 매일매일 들으시고, 그리고 찾아가기 멘트 검사 받으실 때 한 번에 통과가 됐다고 합니다. <laughs> 보통 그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지금 내담자분께서는 너만 하신 게 아니라 전제화법이라는 솔루션도 배우셨어요. 전제화법까지 배우셔야 되는 상황이 사실 좀 어려운 케이스에 속하긴 하거든요. 화법 자체도 사실은 좀 난해하고요. 그런데 그 부분까지 빠르게 소화를 하셔가지고 찾아가기 멘트를 바로 통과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진짜 많이 준비하신 거죠. 이쯤에서 이 내담자분은 어떤 솔루션 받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우선 애착유형 배우셨고, 힐링 연애, 썸 발달 단계, 오감 스토리텔링, 찾아가기, 나어너어, 거절 대응, 전제화법, 반고백, 이상형 디자인 이 부분까지 모두 배우셨어요. 사실 진짜 짧은 시간 안에 저렇게 많이 배우신 건데 좀 제가 봐도 대단해 보이고요. 그만큼 노력을 하셨으니까 사실 환불 권유 사례인데도 잘 재회를 하신 거겠죠? 내담자분의 숨은 노력이 느껴집니다. <laughs> 재회가 어떻게 보면 물 위에 있는 백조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하면 그 아름다운 모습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내담자분이 정말 물 밑에서 발로 뛰는 그 노력을 진짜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재회든 뭐든 어려운 상황에서 성공하는 모든 스토리들은 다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걸 재회 성공 스토리로 만들어낸 내담자분 그리고 데이쌤 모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일단 데이쌤께서 이게 이렇게 난해한 사례였는데도 어떻게 재회가 됐느냐라는 부분을 질문을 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내담자분이 의지가 정말 강하셨다고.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를 준비하는 것 자체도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상황이 좀 진짜 촉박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멘트를 진짜 거의 통째로 외워야 될 만큼 좀 시간이 촉박했었는데 그거를 다 해오셨어요. 그래서 그 다음 진도, 그 다음 진도까지 빠르게 나갈 수가 있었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데이쌤이 하지 말라고 했던 거 전부 다 안 하셨대요. 진짜. 데이쌤이 이 사례를 받고 한 가지 마음에 걸렸었던 거는 연애 기간이 너무 짧으니까 사실 저희가 시나리오를 짜고 솔루션 설계를 해드리고 재회까지 끌어들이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상대분 소구점 파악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 상담사가 점쟁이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료를 충분히 주셔야, 데이터를 제대로 주셔야 그걸 가지고 분석을 해드리는 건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연애 기간 자체가 2주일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데이터가 되게 부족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데이쌤이 걱정했던 거는 소구점을 제대로 잡을 수 있을까였던 거죠. 하지만 우선은 상대분 입장에서는 힐링 연애가 가장 소구점이 될 거라고 데이쌤은 분석을 했는데, 세 가지의 힐링 연애를 제시를 했어요, 데이쌤은. 근데 그 중에서 두 개는 딱 맞진 않았었다고. 근데 이제 하나가 딱 맞아가지고 그 부분에서 pinpoint를 잡아내기 시작해서 그래서 여기까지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이제 데이쌤 본인이 좀 나 이만큼 노력했다, 이만큼 고생했다라는 부분 얘기해봐라 라고 하니까 일단 본인이 찾아가자라고 얘기를 했던 거. 내담자분도 겁이 많이 났겠지만 저희 희원쌤 단톡방 있잖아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누구나 들어올 수 있어요. 상담 안 받아도 들어올 수 있는데 찾아가기 솔루션을 받으신 대부분의 분들이 단톡방에서 난리가 나요. 나 끝난 거냐 이러면서 난리가 나는데 보통 엔딩 솔루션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니까. 근데 어쨌거나 그래도 데이쌤을 믿고 되게 열심히 준비하셨다는 거. 그리고 사실상 첫 번째 멘트 부분은 상담을 하면서 데이쌤이 다 만들어 주셨대요. 한 5분 정도 분량의 말로 할 수 있는 너어인데 이때 진짜 좀 본인이 머리가 터지는 줄 알았다. 근데 어쨌거나 그래서 재회에 성공을 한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흘러간 거냐면 이 짧은 연애에서 남자분이 소구했던 게 뭔지 찾아내는 거, 그리고 결국 힐링 연애가 되게 중요한 키포인트다라는 거 찾아냈고, 찾아가서 제대로 매력 어필을 할 준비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거절 대응 준비하고, 그리고 남자분이 좀 터무니없는 거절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차단을 하기 위해서 전제화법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오감 스토리텔링을 준비를 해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너 거절 대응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한두 번쯤 더 만나야 재회가 되는 편이니까 애프터 어떻게 다시 만날지 이 부분 잡았고, 두 번째 만났어요. 그리고 거기서 내담자분이 반고백을 하셨고, 그리고 사실 남자분이 그렇게 말을 하셨대요. 이미 네가 찾아왔을 때부터 설레고 있었다고. 그러면서 이미 우리 사귀는 거 아니었냐라고 하며 재회에 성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담자분의 후기도 후기인데 항상 이 후기 내용 가지고 영상 만들 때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 우리 선생님들의 후기를 같이 듣는 거예요. 이런 사례에 나는 이렇게 성공을 시켰다, 고생했지만 뿌듯하다 라는 부분 들으면서 저도 사실 되게 좋거든요. 아, 내가 이 선생님 잘 키웠구나 라는 생각에. 네, 우선은 정말 데이쌤도 너무 기쁠 것 같고 축하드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내담자분도 축하드리고, 이번이 첫연애긴 하지만 여태까지의 경험을 연애를 수십 번 해보신 분들도 안 해보셨을 수 있거든요. 그만큼 이번에 많이 배우신 거니까 진짜 앞으로는 꽃길만 진짜로 걸으시기를 응원드리고요.
그리고 지난 2020년 12월 2일 수요일에 이 영상은 연애자격 유튜브에 예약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볼 수 없었어요. 저희가 오후 9시 업로드잖아요. 그런데 담당쌤인 데희쌤에게서 오후 8시 넘어서 <laughs> 업로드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연락이 왔어요. 내담자가 재이별했다는 소식에 영상은 바로 유튜브 채널에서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열흘 후 데희쌤이 다시 상황을 업데이트 해주셨어요. 결론적으로 다시 올려도 된다고, 즉 재회했다는 내용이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보고 계실 수 있는 거겠죠? 그럼 재이별 후 열흘간 무슨 일이 있었느냐? 우선 재회 때 데이쌤이 꼭꼭 당부했던 사실이 있었대요. 사실상 완전한 재회로 보기 어렵고 안정기로 접어들 때까지 굉장히 불안정할 수 있으니 재회를 했다고 해도 상담은 더 필요할 수 있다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laughs> 남자분이 정말로 갑자기 다시 이별 통보를 하신 거예요. 내담자분도 많이 놀랐겠지만 그래도 그간 많이 배우셨던지라 대처를 현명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데이쌤이 앞에서도 그렇게 칭찬해드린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내담자분은 상대를 무작정 잡진 않았고 차분하게 이별 원인에 대한 파악, 공감을 해줬고 그러니 남자분이 더 깊은 속 얘기를 하게 되었고 남자분의 진짜 소구점이 나왔어요. 지금 너무 힘들다. 너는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곁에 있어줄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었다고. 그리고 데이쌤은 사실 이 부분에서 재회 반대도 했다고 해요. 남자분이 좀 이기적인 모습이 강했어서 내담자가 정말 행복하길 바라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꼭 이 사람이어야 하나 싶었던 거죠. 특히 내담자분의 이상형 디자인과도 남자분이 안 맞는 부분도 있었고 본인이 힘들 때마다 내담자를 내치려 하는 사람으로 보여서도 그랬다고 하시고요. 하지만 내담자분은 또 이번이 첫연애다 보니까 우선 재회를 하고 싶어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데이쌤은 최소한 남자분의 저 힘들다는 말이 사실인지도 확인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재회한다고 해도 남자가 또 힘들 때마다 내담자를 내치려는 행동을 못하게 하려면 이번에는 찾아가기는 안 하는 게 낫겠다 판단을 했어요. 이번에 찾아가서 감정을 흔들 수 있었고 또 찾아가도 사실 가능할 걸로 봤지만 중요한 건 재회 자체보다도 이 재회를 통해서 내담자가 만족스러운 연애를 최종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니까요. 오히려 힘들 때 남자가 내담자를 내치는 게 본인에게 손해라고 인식시키기 위해서 전제화법이 다시 들어갔고요. 특히 남자분의 소구점이 안전기지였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한 너어톡으로 후폭풍을 다시 유발했고 그러니까 남자분이 바로 답장이 왔어요. 이후 3일 뒤에 먼저 만나자고 다시 연락이 왔고 다시 한번 관계 정립 이후 재회에 다시 성공하셨다고. <laughs> 그래서 영상 다시 올려도 되는 상황이 되어서 오늘 영상을 공개해드렸다는 결론입니다.
저희 희원쌤 단톡방에도 첫연애 첫이별인 분들이 계시다 보니 사실 이 영상 올라온다는 이야기에 다들 기다리셨거든요. 내담자분 이야기만 빼고라도 올려주시면 안 되겠느냐 하시기도 하셨는데 <laughs> 이 영상 자체가 내담자분에 대한 이야기다 보니 안타깝지만 그럴 수가 없다고 알려드리고 했었는데 이렇게 <laughs> 다시 올릴 수 있게 됐네요. 다시 한번 진짜 내담자분 꽃길만 걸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진짜 진짜 고생하셨고 고생하신 만큼 정말 잘 살고 데이쌤의 긍지와 보람이 되어주세요. 선생님들은 여러분이 행복하면 다 됩니다. <laughs> 약속해요. 꼭 행복해지기로. 그리고 이 사례는 원래는 환불을 권유받은 사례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정말 내 사례는 해결이 될 건지 재회 가능성을 얼마나 보는지 이런 거 질문하고 싶으실 수 있어요. 보고 계신 분들께서도. 그리고 이분이 지금 상담을 받고 재회에 성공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 상황도 혹시 상담이 가능한가요? 질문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뒤에 보면 안내 부분 나가니까 보시고 상황을 적어주시면 돼요. 어떻게 보내주시면 되는지 다 나와 있고 보내주시고 카톡 연락 주시면 돼요. 카톡 연락도 어떻게 보내주시면 되는지 방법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데이터를 주셔야 그걸 가지고 분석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되도록 상세하게 적어주셔야 돼요. 보내주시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도 진단이 잘 제출됐는지 확인해드리고 찬찬히 좀 보면서 같이 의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쳐드릴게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응원드리겠습니다.